찬송가 백구십칠 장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백구십칠 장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백구십칠 장입니다. 백구십칠 장 함께 찬송합니다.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믿는 자 한 사람 한 사람 어제도 오늘도 언제든지 변찮고 보호해 주시네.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정욕과 죄악에 물든 맘을 성령의 불길로 태우사 정결케 하소서. 태우소서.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일생의 제물로 돌아가신 어린 양 우리 주 예수여, 그 속에 은혜를 내리시사 오늘도 구원해 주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주님의 깊으신 은혜만을 세상에 널리 전하리니 하늘의 능력과 권세로서 오늘도 입혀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아멘.
사도신경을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로마서 십이 장 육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육 절에서 팔 절까지 우리 신약성경으로 이백오십칠 면에 있습니다. 신약성경 이백오십칠 면 로마서 십이 장 육 절, 칠 절, 팔 절 말씀입니다. 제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혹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혹 위로하는 자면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아멘. 우리 양경문 안수집사님 나오셔서 우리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주시겠습니다. 또 오늘 또 양 집사님 또 생일입니다. <laughs> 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지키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선지자의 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아멘. 우리 생일을 먼저 우리 감사절 기도회지만 또 생일 아침에 또 하나님께 또 생명을 주신 것에 대해서 또 찬양할 수 있는 것도 큰 은혜인 것 같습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생일의 이 특성을 신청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그렇게 얼마나 감사해요, 그렇죠? 나에게 생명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늘 감사하며 살아가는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우리 오늘 은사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아, 우리는요 몸된 지체죠, 그렇죠? 우리 교회로 우리가 존재하지만 우리 서로 이제 다른 다양한 지체로서 누구는 뭐 발처럼, 누구는 눈처럼, 누구는 뭐 손처럼, 누구는 심장처럼, 누구는 뇌처럼 그렇게 이제 일하면서 교회를 섬기는 한 몸. 우리가 서로 따로따로 떨어져 있지만 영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 우리는 한 몸이 된 한 공동체이다. 또 그렇게 한 몸이 건강할 때 어때요? 하나님께서 그 공동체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복이 충만하고 감사가 넘치게 되어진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말씀은 우리가 한 몸이 되었고 서로 다른 지체인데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체가 각각 다르다는 거죠. 그렇죠? 다 같을 수가 없습니다. 다 다르지만 이 은사, 지체는 뭐예요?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우리가 은사를 받았다. 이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서로 다른 모습을 가지고 우리가 교회 가운데 존재하는데 우리 몸도 그러잖아요. 손은 뭐예요? 손의 역할을 하면 되는 겁니다. 손이요, 우리 심장처럼 우리 몸에 피를 돌려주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발은 또 발의 역할을 하면 되는 겁니다. 우리 발이 그냥 우리가 이 손처럼 우리 얼굴을 씻어주거나 뭐 이제 이 밥을 먹거나 그렇게 하지는 않습니다. 물론 손이 없는 분들은 그렇게 하시지만 어려운 거고요. 발은 발의 역할, 눈은 눈의 역할, 몸의 역할들이 다 다르게 있고요. 그 역할들이 다르게 있을 때 몸이 건강해지는 것처럼 우리의 받은 교회의 은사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우리에게 서로 성도들에게요 주신 하나님의 은사가 각기 다르다는 거예요. 각기 다르다는 건 무엇이냐면 먼저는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그 은사를 주신 것이기 때문에 뭐예요? 쓸모없는 은사는 하나도 없다는 겁니다. 은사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할 때에 많은 분들이 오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어떤 은사를 내가 가져야지, 은사를 사모하면서 내가 저런 은사를 내가 갖춰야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게 잘못된 거죠. 은사는요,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대로 받은 겁니다. 손이요, 내가 손이 되고 싶어 손이 된 게 아니에요. 그렇죠? 그냥 손으로 만들어져 있으니까 손의 역할을 감당하는 겁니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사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어떤 사람에겐 이런 은사, 어떤 사람에게는 저런 은사. 오늘 말씀에 무엇이 나와 있죠? 예언에 대해서 또 섬기는 일, 가르치는 일, 또 위로하는 것들, 구제하는 것들, 다스리는 것들, 긍휼을 베푸는 것들. 우리 은사를 이야기할 때 많은 분들은 어떤 특별한 능력, 병 고치는 능력이라든가 뭐 예언이라든가 이것만을 이야기하는데 그것만이 은사가 아니죠. 은사를 주신 목적은요, 그 교회와 공동체, 이웃에게 유익하게 주, 유익, 유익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은사를 주셨기 때문에 섬김이 가장 최고의 은사가 되어집니다. 위로하는 것도, 다스리는 것도요, 가르치는 것도, 또 구제하는 것도, 긍휼히 여기는 것도, 남을 위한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재능, 그런 은사가 되어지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요, 우리 각자 각자에게 맞춰서 하나님께서 다르게 우리 가운데 은사를 주셨다는 겁니다. 달란트의 비유에서도 보면 재능대로 달란트를 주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가 은사를 획득하거나 은사를 얻어내거나 은사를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고요, 우리에게 필요한 은사를 우리 가운데 각자 나누어 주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은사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니까 어때요? 쓸모없는 은사가 있을까요? 그런 거 없죠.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이기 때문에 그 은사를 차별해서도 안 되는 겁니다. 지난 주일날 우리 점심 식사하면서 우리 이제 유전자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나눴습니다. 뭐 저는 이제 이, 어, 뭐 동남아 음식 뭐 잘 못 먹는 것은 아닌데, 아, 그래도 아직까지 이제 고수가 들어가면 좀 불편합니다. 여기에 대해서, 어, 이, 어, 학자들이 연구를 했더라고요. 고수를 잘 못 먹는 사람은 유전자가 그렇다는 거예요. 그 유전자가 그 고수를 먹게 되어지면 이 화장품 맛처럼 느껴지게 하는 그런 유전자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유전자 갖고 있는 힘이 얼마나 큰가 우리가 잘 뭐 아시는 것처럼 어떤 분은요, 하루에 뭐 네 갑, 다섯 갑 담배를 펴도요, 폐암 걸리지 않습니다. 매일 술, 소주 한 병, 두 병 마셔도요, 간암 걸리지 않아요. 그렇죠? 그만큼 그 유전자가 갖고 있는 힘이 큰 거죠. 그래서 어떤 사람들이 쌍둥이를 연구했습니다. 쌍둥이가 이제 이 같이 자라는 것이 아니라 뭐 이 입양이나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서로 다른 환경, 한국에서 미국에서 자라기도 하고요. 또 서로 다른 환경에서 또 이제 어떤 이 쌍둥이는 운동을 주로 하게 하고, 어, 다른 쌍둥이는 또 공부도 하고 서로 자라는 과정도 다른 그런 쌍둥이를 나중에 비교 관찰해 보니까요, 크게 되었을 때 나중에 커서 보니까요, 어떤 쌍둥이는 운동 열심히 했습니다. 어떤 쌍둥이는 공부만 했어요. 그럼 키가 어땠을까요? 똑같대요. 골격도 똑같다는 겁니다. 한 사람은 미국에서, 한 사람은 한국에서 육식을 주로 먹고요, 여기 채식을 주로 먹고 서로 다른 환경에서 자랐어요. 나중에 보니까 골격이 똑같아요. 키도 똑같다는 겁니다. 우리가 봤을 때는 뭐 이게 이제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뭐 키 크는 운동, 뭐 이것은 내가 그 안에서 이 최대한 어떤 것을 만들어낼 따름이지, 이게 유전자가 갖고 있는 그 주어진 것을 바꿀 수는 없다는 겁니다. 그렇게 이제 이 연구 결과들이 나오고 있는 거죠. 내가 받은 그대로 살아가는 것. 거기서 어떻게 내가 조금 더 개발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내가 아무리 이 뭐 키 크는 유전자를 갖고 있어도요, 내가 이제 좀 이 잘 못 먹으면 키가 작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 건 있어요. 하지만 그런 것이 아니라고 하면 우리가 받은 그 유전자대로 살아가게 되어지는 겁니다. 저희 가정에서는요, 저희 아버지가 키가 제일 큽니다. 제일 큰데 저희 할머니 이야기 들어보면 저희 아버지 태어나가지고 저희 할머니가 몸이 안 좋아서 이 젖도 제대로 못 먹였다는 거예요.
제대로 못 먹었습니다. 제대로 못 먹고요. 뭐 어릴 때 뭐 그 시골에서 뭘 먹었겠습니까? 그렇게 이제 제대로 못 먹고 이제 자랐는데도 불구하고 저희 아버지도 이제 여든 가까이 되시는데 그 시대에 키가 백칠십팔이었으니까 잘 먹어서 큰 게 아니라 유전자가 크는 거예요. 유전자가. 그렇죠? 그러니까 받은 것이 다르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 받은 것이 다른데 받은 것, 다른 것 가지고 우리가 그 사람에 대해서 뭐 차별하고 이렇게 하는 것은 잘못되어진 거죠. 너는 왜 키가 작아? 너는 왜 키가 커? 너는 왜 그래 저래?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요, 내가 받은 유전자가 다른데 내가 어쩔 수 없는 부분인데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차별하는 것 자체가 잘못된 거죠. 우리가 받은 은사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내가 따낸 것, 내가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각자 은혜대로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그 다른 은사들이 우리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은사 중에 소중하지 않은 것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거잖아요. 쓸모없는 것이 없습니다. 어떤 은사는 더 뛰어나고요, 어떤 은사는 더 뭐 보잘것없고 이런 것이 없이 우리 가운데 주신 모든 것들이 소중하기 때문에 우리는 다만 무엇을 하는 거죠? 그 은사를 내게 주신, 내가, 내가 받은 그 은사를 잘 개발해 나가는 거죠. 오늘 말씀에 있는 것처럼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섬기는 일은 섬기는 거로, 가르치는 것은 가르치는 거로, 위로하는 자는 위로하는 거로, 구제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것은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것은 즐거움으로. 그 받은 은사를 얼마나 잘 개발하는가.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 주니, 주인이 그 재능대로 주었는데 이것을 가지고 얼마나 최선을 다해서 애썼는가. 이게 중요한 것이지. 내가 다섯 달란트 벌었으니까 더 뛰어나, 내가 한 달란트 받은 사람보다 다섯 배는 뛰어나, 이렇게 바라볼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서로에게 받은 달란트가 다른데 그 달란트는 하나님이 주신 것이고 모두 유익한 것인데 사람들이 어때요? 차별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나는 더 뛰어나, 나는 더 능력이 뛰어나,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차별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공동체가 어때요? 건강해지지 못하는 거예요. 온몸이 다 건강해지 건강한 거잖아요. 손만 건강하고요, 발이 건강하지 않은 그런 일들이 발생할 수가 없으면 손도 건강하고 발도 눈도 뭐 귀도 모든 것이 다 건강할 때 몸이 건강하고 유익한 것처럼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교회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누리고요, 늘 감사한 일들이 많아지기 위해서 우리가 정말 조심해야 될 것 중에 하나는요, 차별하지 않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 어떤 사람도 차별하지 않고요, 모든 사람들을 선하게 여기고 귀중하게 여기고 존귀하게 바라보는 모습이 있을 때 그 공동체의 은사가 풍성해지고요, 그 공동체가 어때요? 더 하나님의 은혜의 복을 누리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가장 조심해야 될 것들, 교회가 은혜가 떨어진다, 감사의 모습이 떨어진다, 이 차별하는 겁니다. 누군가 내가 남을 무시하고 멸시하는 그런 마음이 있다라고 하면, 내가 누군데 나를 높이려는 그런 마음이 있다고 하면은요, 남을 자꾸 비판하고 정죄하고를 깎아내리는 그런 모습이 있다라고 하면은요, 이 차별하는 거거든요. 하나님이 주신 건데, 그렇죠? 그 하나님이 주신 건데 쓸모없는 것이 있겠습니까? 은혜로 주신 겁니다. 선물로 주신 거예요. 그 사람이 어떤 헌신을 하건 어떤 봉사를 하건 어떤 것으로 교회를 섬기고 세워가건, 사람의 눈이, 그러니까 우리 악한 눈이 보기에 보잘것없이 보이는 것이지 하나님 보시기에는요 보잘것없는 것이 없습니다. 모든 것이 다 소중하고요, 모든 것이 다 귀한 것이에요. 그 개인 그 자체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이가 들건 어리건 어떤 직업을 가지고 있건 어떤 상황이건 그 성도들이 자신의 삶을 최선으로 살아가며 교회를 섬기게 되었을 때 그를 인정해 주고요, 그를 높여주고요, 존중해 주는 그런 모습이 있을 때 차별하지 아니하고, 우리 사도 바울이 우리 가운데 이야기하는 것처럼 우리는 서로에 대해서 어떤 모습이죠? 사랑으로 종노릇하는 거죠. 다른 사람의 내가 종이 되려고 애쓰는 겁니다. 그 사람을 나의 주인으로, 나보다 나은 사람으로 여기고요, 내가 그를 섬기려는 그런 마음으로 나가는 모습이 있을 때 이 존중해 주는 것이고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사를 귀히 여기는 것이고, 그런 모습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 그 공동체에 폭발적인 은혜를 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서 공동체 어때요? 감사가 넘치게 되어지는 거죠. 아, 내가 이 공동체를 섬기는 것 자체로 감사하다. 또 하나님께서 실질적으로 부어주시는 그런 은혜와 복이 우리 가운데 넘치게 되어지는 겁니다. 우리 기도하셔야 돼요. 무엇을 기도하셔야 되냐면, 하나님, 다른 사람을 나보다 더 나은 사람으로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마음과 눈을 나에게 달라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그 어떤 사람도 무시하지 않고요, 멸시하지 아니할 수 있도록 그 모든 사람을 귀히 여기고요, 내가 그들의 종이 되어서 내가 종노릇하는 그런 모습이 나에게 있을 수 있도록, 남을 깎아내리거나 무시하거나 비방하거나 정죄하는 그런 모습 없이 모든 사람들을 귀하게 여기고 섬기는 그런 모습이 우리 가운데 회복되어지는 그런 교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그러면은요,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시는 복은요, 자연스럽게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교회뿐만이 아니라 우리 가정도 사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때로 마음에 안 드는 사람들도 있겠죠. 그런 사람들도 있겠지만 그래도 우리가 최대한 그들을 존중해주고요, 사랑해 줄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도록, 그것을 통해서 내가 가는 곳마다 많은 사람들이 새 힘을 얻고 또 용기를 얻는 그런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제 이제 제 아버지를 모시고 병원에 좀 갔습니다. 우리 한 이 주 전주에 응급실 다녀오고, 그리고 이제 또 여러 가지 많이 힘든 것이 있어가지고 이제 뭐 병원에 가서 뭐 진료를 이제 초진이죠. 예약하고 와서 초진을 받는데, 병원에 대한 이제 그 이 부정적인 인식들이 많이 있죠. 의사들이 너무 교만하니까 <laughs> 그런 모습들이 있는데, 이제 이, 어, 간센터에 가가지고 이제 진료를 받는데, 이제 젊은 남자 의사인 거예요. 첫 인상으로 봤을 때 약간 좀 깐깐하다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근데 가서 이제 진료를 받는데 정말 얼마나 친절한지 몰라요. 야, 정말 사람이 성품이 정말 너무 좋다. 묻는 말에도 다 대답을 해주고 알려주고 신경 쓰고 본인의 진료 범위가 아닌데도 대답을 해주려고 애쓰고 노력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아무거 내가 내 돈 내고 이제 가서 이제 진료 받는 건데 그렇게 나에게 그 환자, 나이 든 환자 존중해주고 하는 모습 보면은요, 그런 이 반응을 봤을 때 어때요? 내가 마음이 기쁜 거예요. 힘을 얻는 거예요. 내가 병, 저희 아버지 병 치료를 갔지만 그렇게 잘 대해주는 모습을 보니까 기분이 좋은 거죠. 우리도 우리 주변 사람들도 그러지 않겠습니까? 내가 좀 부족하고 약한 모습이 있는데 내 주변 사람들이 그런 나를요 무시하지 않고요 멸시하지 아니하고 잘 섬기면 그들도 알아요. 야, 정말 저 사람이 나를 존중해 주는구나. 나를 귀하게 여기는구나. 그를 위해서 축복하며 기도해 줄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그러지 않은 사람들도 있지만 내가 남을 잘 존중하고 남을 잘 섬기는 것이 결국 나에게 복된 일이 되어지는 것처럼 우리 대형교회 모든 성도들이 교회에서도 가정에서도 우리 이웃, 직장 모든 곳에서도요, 어찌되었건 나는 믿는 자이기 때문에 내 주변 사람들을 무시하지 않고 멸시하지 않고요, 섬기고 또 존중하고 사랑하는 그런 삶을 살아감을 통해서 내 삶에도 우리 가정에도 이 모든 공동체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감사의 은혜의 역사가 충만한 그런 모습이 있는 이 하루, 이 한 주간 되어지도록 이 아침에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어려운 시대 질병에 있는 분들 회복되어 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삶의 문제와 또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는 분들 늘 기도하고 있습니다. 회복과 체험의 역사가 있도록 기도하여 주시고, 날씨 가운데 어르신들과 아이들 또 군에 있는 형제들 건강해서 기도하여 주시고, 우리 선교지 교회와 작은 교회 가운데도 부흥과 회복의 놀라운 역사가 있도록 이 아침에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